안녕하세요. 닥터주식의 닥터리입니다. 어제는 설 명절 연휴와 주말 사이에 낀 금요일이었는데 쇼크를 피해가지 못하고 고스란히 반영하는 국내 증시였습니다. 코스닥은 그나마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일제히 AI 영향권이 아니어서 이제 선방을 했고요. AI 비용 절감 이슈로 소프트웨어 기업들은 수혜 기대감에 상승을 했는데 딥시크 이슈가 계속되면 당분간 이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그리고 설 연휴 중에 FOMC 금리 인하 이벤트가 꽤 파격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국채 금리가 계속 하락세를 보이기도 했죠. 딥시크 이슈로 두드려 맞은 AI 하드웨어 종목들은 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딥시크의 보안 문제로 계속 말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불투명한 점이 많지만 딥시크가 기술적으로 한계점을 가졌다, 뭐 이런 게 명확해지면 AI 하드웨어 종목들도 회복세를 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영향을 좀 받았는데요. 어제 장중에 마이너스 6%대까지 빠졌지만 마이너스 3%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께서 원전 관련주들도 딥시크 영향을 받아서 이제 안 올라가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시적인 현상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반응을 할지 주가 전망에 대해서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영상 길지 않게 주요 내용을 핵심만 뽑아서 5분짜리로 내용 제작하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1초만 시간 내셔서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25,150원이라는 역사적인 고점을 찍었는데요. 연휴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려고 했던 찰나에 시장의 오해 때문에 주가 조정이 조금 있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또 강하게 올라갈 텐데요. 연휴 기간 동안에 미국 증시에 큰 하락이 있었고 또 반등도 있었는데 원전 섹터가 회복력이 좀 부족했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가 회복되지 않으니까 외국인들이 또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상당히 선방을 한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반도체 섹터는 일제히 하락세를 탔고 SK하이닉스는 마이너스 10%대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이렇게 빠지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딥시크 사태가 어떻게 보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에게 호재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AI 가속화로 더 빠르게 성장을 할 거고 그렇게 되면 AI에 대한 투자가 더 확대가 될 수 있겠죠. 이 AI 도입이 가속화되고 AI를 적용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확장이 되면서 대중화가 되는 기폭제가 되고 AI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더 많은 소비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전력 공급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올 수 있겠죠.
AI가 본격화가 되면 전력을 공급하는 원전 기업들이 엄청난 수익을 벌게 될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AI 데이터 센터는 수익이 나기 위해서 인공지능 시장을 키우는 상품을 만들어야 해요. 근데 원전주는 이 AI 데이터 센터가 성공을 하든 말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랑 상관없이 바로 수익이 나는 구조예요. 지금 유럽과 같은 경우에는 AI 사용률이 약 13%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걸 앞으로 더 확대시키겠다고 하고 있고 이걸 확대시킨다면 전력이 엄청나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유럽은 탈원전으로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했었는데 이미 이상기후 현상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만으로는 AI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노르웨이, 스웨덴과 SMR 관련 협력을 맺었고 체코와도 원전 수주 계약을 앞두고 있죠. 이렇게 유럽 시장에 두산에너빌리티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겁니다. 지금 세계 원전 산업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참여 안 하는 곳이 없습니다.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가져갈 종목이 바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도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하락은 일시적으로 보고 있고요. 다음 주장에서 바로 회복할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일시적인 하락에 흔들리지 마시고 명확한 근거를 토대로 장을 대응하신다면 분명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이슈들로 주가의 변동성이 많은데 앞으로 계속 변화되는 정책들에 관해서 발빠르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새내기 유튜버라 영상 제작에 있어서 많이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작은 실수들 좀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바쁘시겠지만 시간 조금만 내주셔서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 계좌 수익으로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는 영상이 되도록 열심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닥터주식의 닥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